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.
아, 또야! 또 프프전이야. 어우, 지겨워. <laughs> 뭐 대단한 거라고. 에이, S 찍은 거 가지고 왜 그래? 에이. 정찰 안 오는 게 전진 게이트 같은데? 전진 게이트 맞죠? 느낌 좋았고. 어디에 지었어? 어디에 지었어, 이 자식아? 내 본진 안에 있니? 내 앞마당에 있나? 어, 본진에 있네. 알았어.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. 어, 말겐세이 걸고. 오, 좋아. 오케이. 막기만 하면 이기죠? 어, 안 돼. 아, 젠장. 어, 안 돼. 끝났죠?
아유, 말겐세이하고 S 찍어버리네. 말겐세이 하더니 치사하게 지지도 안 치고. 아유, 못났다 진짜. 아유, 못났어 진짜. 아유, 채팅러시 걸고 못났다 임마. 아유. 근데 지지는 굳이 칠 필요는 없죠. 치고 싶으면 치는 거고. 야, 이천 그냥 넘겼네. 이천일. 아, 역시 프로토스 해야 돼.